지금 보시는 이 고추가 칼탄드림입니다. 안녕하세요, 풍년드림입니다. 오늘은 건초를 보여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피피에스 종묘의 칼탄드림입니다. 칼탄드림은 조생종으로 착과량이 우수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건초가 상당히 매끄럽고 좋습니다. 피피에스 종묘의 칼탄드림의 가장 큰 특징은 쪽쪽 뻗습니다. 고과가 없이. 그리고 착과량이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올해 심어보시고 저희가 전화를 많이 주셨는데 착과량 그것이 무지막지하게 많이 달리고 건과가 좋다는 얘기를 정말 많이 주셨어요. 지금 보시는 것이 피피에스 종묘의 칼탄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세물째입니다. 한 크기가 16cm 그 정도 나오는데 첫물 두물은 더 큽니다. 한 18cm까지 크니까요. 이 칼탄드림은 조생종입니다. 빠른 조생으로, 그리고 착과량이 상당히 많아요. 올해 칼탄드림 해보시고 저에게 전화 주신 분들이 많았는데 칼탄드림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기를 정말 무지막지하게 달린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건과가 좋다는 겁니다. 소리가 아주 잘 말라서 플라스틱 소리가 나요. 정말 바람들이 좋고 정말 잘 말립니다. 건초도 두껍고요. 지금 보시는 것이 피피에스의 칼탄드림입니다.